정직한 사람을 속일 수는 있지만 그를 바보로 만들 수는 없다. 자녀에게 늦게 배운 것을 일찍 가르쳐라. 말하는 데는 2년이 걸리고 침묵을 지키는 데는 60년이 걸린다. 당신을 겸손하게 만드는 실수는 당신을 오만하게 만드는 성취보다 낫다. 누군가를 정말 알고 싶다면 그와 논쟁하라. 그때 그의 진짜 얼굴이 드러난다. 두려워하는 모든 것을 놓아주는 훈련을 하라. 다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장점을 말하라. 당신이 빛날 때 주위 모든 사람들을 영감 준다. 이야기를 믿기 전에 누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주목하라. 한 가지 시각으로만 보는 것보다 차라리 눈이 먼 것이 낫다. 적의 형벌은 바로 그의 시기심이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 조용하고 용감해서 그들이 고통받는 줄도 모른다. 과거는 묻되 교훈은 간직하라. 필요할 때만 당신을 찾는 사람들을 멀리하라. 가장 큰 상처는 당신이 도와준 사람에게서 온다. 무례함은 약한 사람이 흉내내는 힘이다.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하지 않은 것을 듣는 것이다. 지식은 배움에서 오고 지혜는 삶에서 온다. 위기는 성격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는 것이다. 지식을 얻으려면 매일 더하라. 지혜를 얻으려면 매일 덜하라. 긍정적일 수 없다면 최소한 조용하라. 당신의 노력은 보이지 않는 문을 열고 있다. 가장 아픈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교훈을 준다. 현명한 사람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세 가지를 결코 공유하지 않는다. 자기의 침묵, 자기의 집, 그리고 자기의 계획이다.